안녕하세요, 산야초나라입니다. 오늘 소개할 바로 이 약나무는 하얀 꽃을 아주 예쁘게도 피우고 있습니다. 잎이 크게 네 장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 화면처럼 열매가 달릴 때는 이렇게 붉게도 이렇게 열매가 달립니다. 그리고 먹어보면 아주 맛이 달고 정말 맛있습니다. 해서 새들의 먹잇감이죠. 바로 산딸나무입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꽃을 피울 때는 이 꽃과 잎을 채취해서 꽃은 그늘에 말리고 잎, 잎은 햇빛에 말려서 달여서 먹기도 하고 효소 담아 먹기도 합니다. 특히 이 잎은요, 칼슘 성분이 풍부해서 뼈 건강이나 골절의 특효입니다. 이 나무 껍질은 키닌의 성분이 풍부해 가지고 강장제, 해열제로 아주 좋습니다. 여기 보십시오. 꽃이 아주 보기만 해도 참 예쁩니다. 이처럼 이 산딸나무는 전초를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함유하고 있는 성분이 칼슘, 주석산, 탄닌, 구연산, 과당, 비타민, 미네랄 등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그 약성 효능이 좋습니다. 면역력을 향상시켜주고 신진대사, 피로회복, 강장에도 좋고 뼈 건강에도 좋아서 약한 뼈나 골절의 개선에 효과가 좋습니다. 또 위장질환, 위궤양이나 복통에도 효과가 좋고 신경통, 설사, 항노화, 해독의 효능이 있습니다. 오늘은 이 열매가 복분자를 닮았다 해서 산복분자라고도 하는 바로 산딸나무였습니다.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